구십구 강화나무 쇠파이프 해도 볼 거 아닙니까? 저거 보는 사람들은 오, 나무 몽둥이 아니라 이제 쇠파이프네. 구십구 강화 나무 젓가락 해도 볼 거 아니에요? 저거 나무 몽둥이 보는 사람들은 수요일에는 나무 젓가락 보고 화요일에는 슬리퍼 하죠, 슬리퍼. 월요일에는 구십구 강화 초콜릿 할까요? 초콜릿? <laughs> 구십구 강화 틀, 강화 틀리 좀 재밌다. <laughs> 라떼는 말이야가 필살기 되겠네. 스토리에도 하자가 있고 소재 선정에도 하자가 있고 캐릭터에도 하자가 있고 대사에도 하자가 있고 그림에도 하자가 있는데, 근데 그 하자가 있는 게 다 모였더니 시너지가 미친듯이 잘 나가지고 십팔 번 구십구 강화나무 몽둥이. 아, 진짜 정말 할 얘기가 많은 작품이죠. 일단은 추천도부터 말씀드릴게요. 추천도 이 점 영입니다. <laughs> 개인적인 추천도 이 점 영입니다. 스토리부터 시작을 할게요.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은 팬티와 짱센 나무 몽둥이. 네, 이게 정확한 스토리 요약인 것 같아요. 팬티와 짱센 나무 몽둥이. 근데 이렇게 하니까 조금 좀 선정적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여튼 크로노 라이프, 약육강식이 가장 기본이 되는 크로노 라이프라는 게임을 시작을 했는데 완전 약골 허접이라고 무시를 당해요. 약골 허접이라고 무시를 당하다가 그냥 초신자가 쓰는 나무 몽둥이를 강화 띵띵 했더니 플러스 일 띵띵 플러스 일, 어 뭐야 하고 띵띵 띵띵띵 했더니 구십구 강화라는 말도 안 되는 확률을 뚫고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나무몽 초심자용 나무 몽둥이가 구십구 강화가 돼가지고 이걸 한번 이렇게 휙 휘두르면은 마을이 멸망하고, 이걸 한번 휙 휘두르면은 사회가 무너지고, 이걸 휙 누르면은 가정이 무너지고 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스토리고, 분류 이유는 나무 몽둥이죠. 몽둥이 깽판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성공한 데는 성공한 이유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장점도 많은 작품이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작품을 보고 다른 웹툰이 배워야 된다 생각하는 점도 꽤 많아요. 첫 번째 장점, 제가 항상 말, 말씀드리는 거죠. 팬티. <laughs> 잠깐만, 항상 팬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laughs> 나 말 좀 이상하게 했다. 팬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작품은 초심을 지켜야 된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처음에 한 짓이 뭐예요? 나무 몽둥이 강화해서 깽판 치고 그 몽둥이 이렇게 휙 휙 휘둘려가지고 막 세계를 멸망시키고 하는 깽판이 처음에 위주가 됐잖아요. 그런 주인공의 초심이 처음부터 끝까지 주인공은 안 변해요. 그 캐릭터성이 안 변합니다. 다른 깽판 치는 거는 뭐 세계관 같은 게 막 확장되면서 주인공이 무슨 능력을 얻었네, 뭐 강해졌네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설정들이 막 부과되고 하는, 주-, 얘는 그딴 거 없어요. 그냥 주인공은 팬티야, 팬티. 팬티 입고 몽둥이 휘두르고 겁나 세서 신도 때려잡는 얘기를 시즌 원 내내 유지를 합니다. 근데 이게 욕할 거는 맞는데 초심을 지키는 이거를 배워야 된다. 제가 위에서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내려오면서 뭔가 재미없어지는 작품들, 처음에는 이런 게 흥미로워서 봤는데 그 흥미로운 부분이 다른 걸로 변질되고 나니까 안 보게 되는데, 이 작품은 처음에 흥미로웠던 그 구십구 강화나무 몽둥이라는 설정을 구십구 몽둥이 플러스 팬티라는 거를 정말 초심을 잘 지켜서 끝까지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다. 이게 정말 큰 장점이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초심 유지가 정말 잘 된 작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 장점이 뭐냐면은 이게 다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팬티예요. 이게 팬티가 왜 두 번 나오게 되냐면은 캐릭터 설명이에요. 캐릭터 설명. 잘 봐봐요. 위에서 넘어가면서 볼게요. 튜토리얼 탑의 고인물, 그래서 무슨 작품이야 라고 물어보면은 세계관부터 설명을 해야 되고 이것저것 설명을 해야 되고 제자가 어떻고 얘가 어떻고 뭐 얘가 탑을 오르면서 어떻고 설명을 해야 될 게 많죠. 약발이 신선함. 제가 아까 세계관 하면서 신선이 어떻고 신선이 뭐 지골 있고 연골 있고 인골 있고 선골 있고 설명해야 할 게 굉장히 많죠. 작품이 어떤 작품이야 라고 물어봤을 때, 그리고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라고 물어봤을 때 설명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잘 만든 캐릭터, 잘 만든 스토리는 한마디로 요약을 했을 때 그게 연상이 확실하게 되고 거기만까지만 들어도 재밌습니다. 그 이제 위로 쭉 올라갔을 때 도굴왕. 그래서 스토리 요약하면 뭐야? 네 유물도 내 거, 내 유물도 내 거 하면은 어 그렇구나 하면서 무슨 내용이 펼쳐질지 머릿속에 지금 다 떠올랐는데 거기에 대한 매력 포인트가 그래도 있긴 하죠. 회사설, 회기자의 빨대 꼽는 내용 한마디로 요약이 되는데 야 그거 재밌겠다 하는 느낌이 있고, 역대급 얼굴 설계사, 얼굴이 맛있어 응? 하면서 보게 되는 스토리나 캐릭터를 요약했을 때 한마디로 요약을 해도 재밌어야 되는데 몽둥이는 그거를 하나를 그거 하나는 정말 최강입니다. 팬티가 구십구 강화 몽둥이 흔들 휘두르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주인공은 어떤 애인데 팬티 입고 몽둥이 휘두르는 애야. 스토리는 무슨 내용인데 팬티 입고 몽둥이 휘두르는 내용이야 라고 이 만화가 재밌다고 서로 입소문을 탈 만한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노이즈 마케팅을 어떻게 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저렇게 작품을 하려면은 스토리는 정말 간단 요약하게, 캐릭터도 정말 간단 명료하게 요약이 확 잘 될 수 있는 형태를 유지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욕할 것도 많지만 이런 부분들은 정말 잘 해준 작품이 맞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이게, 이게 깔 거는 깔려면 깔 수 있는 것도 정말 많은데 이게 장점도 이렇게 있으니까 참. 세 번째 장점이 뭐냐면은 컷신이야, 컷신. 이게 다른 웹툰하고 정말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컷신인데 역해 컷신이죠, 역해 컷신. 사실 구구나 강화나무 몽둥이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알고 계실 거지만 나이가 좀 어린 남자분들이 거의 주된 독자층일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고 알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을 노리려면 뭘 해야 되냐? 역캐를 이쁘게, 역캐를 꼴리게, 역캐를 크게 많이, 그거에 정말 집중을 잘한 작품이다. 요새 트렌드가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전독시 성공한 이유에서도 설명을 드렸어요. 작품이 옛날에 비해서 위아래로 길어지고 있다라는 설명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핸드폰이 길어졌어요. 옛날에 비해서 핸드폰 비율이 원래 구 대 십구 정도의 비율이었다가 요새는 구 대 이십, 구 대 이십일 점 오 해서 길어졌거든요. 핸드폰 자체가. 그러면서 핸드폰이 이렇게 있으면은 웹툰이 컷신이 이렇게 이렇게 컷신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핸드폰이 있으면은 컷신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한 컷이. 그러니까 크게 생긴 캐릭터를 보려면은 내가 손을 이렇게 내리면서 봐야 되는 그런 식으로 연출하는 게 많아지고 있는 최근이거든요. 제가 그래서 전독시 같은 경우에도 엄청 영화적인 씬 같은 걸 연출할 때 위아래로 엄청 길게 그리거나 아니면 이걸 좌우로 이렇게 구십 도로 돌렸을 때 어마어마하게 웅장한 씬이 되거나 그런 연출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구구몽이 그 길게 하는 연출 방식 하나를 정말 잘합니다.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솔직히 구구몽 그림체가 좋진 않아요. 다른 작품 막 레드아이스 스튜디오 작품 같은 걸 봤을 때보다 그림체가 좋다고 느껴진 않, 않은데 근데 댓글을 보면은 작가님 손목 괜찮으신가요? 라는 댓글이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 뭔가 많이 잘 그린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웹툰식 연출 기법을 굉장히 잘하는 작품입니다. 위아래로 캐릭터 최대한 길게 예쁘게 꼴리게. 자, 세 개 기억하세요. 길게, 예쁘게, 꼴리게. 남자 독자층을 주로 갖고 있는 판타지 웹툰 유명해지는 방법입니다. 캐릭터, 여캐, 특히 여캐를 그릴 때 길게, 예쁘게, 꼴리게 그리면은 진짜 그 작품 유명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강화나무 몽둥이는 정말 그 트렌드에 맞춰서 잘 그린 작품이다. 단점이 있죠. 스토리가 몽둥이 원툴입니다. 솔직히 스토리가 막 진행되는데 무슨 스토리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보다가 신이 등장하는 시점에서 하차를 했거든요. 차마 그, 그 오그라들임을 참지 못하고 하차를 했어, 했다가 설명하려고 최근화를 좀 넘겨보는데 막 장대한 세계관 같은 게 막 나와요. 막 신들이 있고 막 바이러스가 어떻고 나는 사실 백신이었고 막 하면서 장대한 세계관 같은 게 나오는데 솔직히 보는 사람들 그딴 거 신경 안 써요. 세계관 나와봤자 그 화에 몽둥이 안 나오고 예쁜 여캐 안 나오고 때리는 씬 안 나오면 사람들 그 작품 안 봅니다. 결국에는 스토리가 눈에 안 보이고 스토리를 아무리 잘 짜도 보이지도 않고 스토리가 나오면 짜증이 나오고 그리고 그 스토리를 심지어 잘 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선가 봤던 B급 스토리를 들고 와가지고 연재를 합니다. 그리고 오그라들죠. 스토리 진행 하나하나 막 신이 되었다 막 그렇게 하는 설정 하나하나가 저 앞에서 말했던 그 회귀하고 뭐 세상이 멸망하고 그런 거에 익숙해진 우리들마저도 보기 힘든 오그라듦이 있습니다. 설정 자체가 정말 중학생이 이렇게 내가 망상을 해가지고 쓴 그런 소설 같은 중학생 망상 소설 같은 느낌이 든 중이병이 정말 잔뜩 묻어있는 그런 오그라듦이 있어요. 근데 그 오그람이 드는 게 초심을 잘 지킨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거 장점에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런 오그라듦 같은 게 있고 바람캐 바람캐 같은 것도 있고 스토리에 바람이 굉장히 많죠. 이 바람, 그 아까 핑크머리 얘기도 나왔고 중간에 막 말해 뭐합니까? 카레, 캐릭터들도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스토리를 진행하는데 주인공이 깽판을 쳐야 되니까 주인공이 깽판을 치려면 뭔가 문제가 발생해야 되고 그 문제를 발생하는 걸 보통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바람 캐릭터가 바람 행동을 하는 거에서 보통 깽판을 칠 설계가 됩니다. 그래서 그 깽판 칠 설계를 하는 거에 있어서 바람 캐릭터라든지 바람 스토리가 넣어지면서 그거를 못 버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전반적으로 문제가 뭐냐? 전반적으로 하자가 많아요. 스토리에도 하자가 있고 소재 선정에도 하자가 있고 캐릭터에도 하자가 있고 대사에도 하자가 있고 그림에도 하자가 있는데 근데 그 하자가 있는 게 다 모였더니 시너지가 미친 듯이 잘 나가지고 그렇게 잘 나가고 있다.
박수. 여러분들 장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퀄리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장사는 마케팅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보고 배우세요 좀. <laughs> 그래서 구구몽을 <laughs> 보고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은 게 문제가 있는 지점도 배울 수가 있고 어떻게 하면 유명해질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잘 나갈 수 있는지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유명해지고 싶은 작품을 만들고 싶으면 구구몽을 가서 배우면 됩니다. 팬티 몽둥이 하나로 게임이 끝났어요. 그거 이상으로 뭔가 필요가 없어. 그거 하나로 연재가 되고 그거 하나만 있어도 그거를 원하는 팬층도 굉장히 많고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그거 하나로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여기서 또 사 번 단점이 나옵니다. 박태준 유니버스. 박태준 우리 지금 만화 회사죠. 이제 아예 회사가 돼버린 박태준. 외모지상주의가 잘 나가니까 박태준 만화 회사를 사와가지고 양산을 하고 있죠. 학교 일진물 웹툰이 양산을 해가지고 네이버 웹툰 보면은 각 요일 상위권에 박태준 만화회사 하나씩은 있죠. 왜 강화나무 몽둥이는 회사를 못 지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자, 이제 그러면은 팬티가 나왔으니까 몽둥이가 나왔으니까 다른 거 강화할 거 하나 해가지고 저렇게 깽판 치는 거 수요일에 하나 넣고 화요일에도 하나 넣고 월요일에도 하나 넣고 금요일에도 하나 넣는 거 솔직히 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팬티가 나왔으니까 이제 다음에 뭘 할까요? 구십구 강화나무 쇠파이프 해도 볼 거 아닙니까? 저거 보는 사람들은 어, 나무 몽둥이 아니라 이제 쇠파이프네? 하면서 가로 볼 거고, 구십구 강화 나무 젓가락 해도 볼 거 아니에요? 저거 나무 몽둥이 보는 사람들은? 그럼 얘는 이제 짜장면에 미친놈 하는 거죠. 오, 구십구 마이너스 강화 검객. 저것도 하나 나왔다. 검객 하나 있고, 수요일에는 나무젓가락 보고, 화요일에는 슬리퍼 하죠. 슬리퍼. 아까 봤는데 슬리퍼도 괜찮았으니까. 월요일에는 구십구 강화 초콜릿 할까요? 초콜릿? 초콜릿 먹으면 세지는 걸로. 초콜릿 먹으면 겁나 세지는데 충치 생기는 거죠. <laughs> 구십구 강화 틀, 강화 틀리 좀 재밌다. <laughs> 틀리에서 딱딱딱딱딱딱 하는 거예요? <laughs> 라떼는 말이야가 필살기 되겠네. 치트키 소재를 가지고 자극적인 게 어떻게 하면 성공했는지를 반면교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저거랑 비슷한 플롯을 짜서 비슷한 그림체를 뽑아낼 수 있는 작가한테 맡겨가지고 양산을 시켜서 요일마다 하나씩 뽑아내면은 박태준 유니버스 만드는 것처럼 구십구 강화 유니버스가 나올 수도 있다니까요. 웹툰 시장에 정말 큰 위협을 끼치는 작품이다. 아니 근데 내가 이 말 해가지고 만드는 거 아니야? 원래 생각 없었는데? 아, 이거 문제인데 이거 영상 올리면 안 되나?